안녕하세요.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장 곽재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사업설명회와 함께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해 우리는 코로나십구라는 예상치 못한 환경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참으로 어려웠고 그래서 그만큼 사람과 사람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복지관은 문을 걸어 잠가야 하는 순간도 있었고 마주하지 못해 아쉽고 안타까움이 컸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순간을 순간으로만 여기지 않으려고 했던 의지 뒤에는 당사자분의 격려, 이용자분 가족의 목소리, 지역사회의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복지관은 대응을 넘어서 시도와 배움을, 배움 안에서 새로운 일상을, 거리두기 안에서 또 다른 연결을 했던 한 해였습니다. 이런 지난해 모습을 거울 삼아 이천이십일 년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사업 방향은 바로 당사자 일상 공간에서의 실제 삶 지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점 추진 계획으로 먼저 서비스 제공 방식 혁신으로 이용자에 대한 지원을 지속할 것입니다. 방역 단계별 유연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당사자 중심의 지원에서 가족을 지원하며 지원자 그룹 컨설팅 강화, 당사자의 자산과 지역사회의 자산을 적극 활용하고 당, 어, 가정과 지역사회 공간을 활용한 서비스와 지원 장소 다양화 등이 있습니다. 이어서 사람 중심의 실리적 지원과 지역사회 연대 강화입니다. 당사자 중심의 다영역 협업 강화, 다양한 정보를 당사자가 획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 그리고 장애가 있어도 살만한 지역사회를 일구기 위한 지역 이슈와 연대, 지역사회 포괄 실천을 위한 지역의 장애인복지기관 단체의 협력을 내용으로 합니다. 끝으로 위기 대응을 넘어서 지속성장의 기반을 다져가는 것입니다. 차별성과 경쟁력이 있는 서비스의 브랜드화, 서울시 정책 시범사업 도입, 디지털 서비스 콘텐츠 개발 및 모델 등을 제시할 것입니다. 또한 온라인 교육 형식의 전문 요원 교육 개최와 우리나라 고유의 장애인복지관 모델에 관한 내용을 다른 나라의 전수 가능성을 적극 살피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코로나라는 어두운 길을 헤쳐가고 있습니다. 이 길의 끝에는 더욱 밝은 빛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빛을 하나하나 준비하는 과정들을 오늘 사업 설명회에 담았습니다.
과정 속에서 관심과 응원, 관용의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이 역시 우리 복지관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은 새로운 일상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내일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 내일의 중심에는 늘 사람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운영 현황 소개를 맡은 기획협력팀장 이서영입니다. 지난해는 대응 속에서 배움을, 배움 속에서 새로운 일상을 준비했던 한 해였습니다. 동시에 그동안 우리의 실천이 당사자의 삶과 얼마나 닿아 있는지를 고민하고 그 고민을 실천하고자 했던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그 한 해의 모습도 숫자와 내용으로 담았는데요. 그 내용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및 정부 방역 지침에 의한 단계별 서비스 운영 속에서 이천이십 년 복지관의 운영 일수는 이백사십오 일이며 진행된 사업은 이백오십칠 개의 서비스를 실시하였습니다. 연간 이용 실적은 십일만 삼천백이십팔 명으로 기능 강화 지원, 장애인 가족 지원, 직업 지원, 평생교육 지원 등의 서비스가 진행되었습니다. 정부 방역 지침에 따라 개별 또는 소그룹으로 진행하였으며 비접촉 서비스로는 온라인 상담, 동영상 및 시각화 자료 제작 및 배포 등 각 부서별로 지역사회 중심의 연계를 추진하였습니다. 온라인이라는 수단을 통해 이용자에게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을 통해 일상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였으며, 동시에 가정 내 의미 있는 활동 지속을 위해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 부모 상담, 시각화 자료 제작 및 배포, 교구, 교구와 키트 제공을 하였습니다. 숫자로 본 복지관의 이천이십 년은 이용 실인원은 육천백이십육 명이며 장애별 유형을 살펴보면 지적장애 및 자폐성 장애 삼십칠 퍼센트, 뇌병변 장애 십팔 퍼센트입니다. 연령별 현황은 만 칠 세에서 십팔 세가 이십구 퍼센트, 만 십구 세에서 사십 세 이십사 퍼센트, 만 사십일 세에서 육십오 세가 이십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은 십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끝으로 지난해 다소 생소했지만 의미 있는 숫자는 바로 십 년을 맞이했던 장애이해 퀴즈쇼 골든벨을 울려라를 신청한 어린이 칠십사 명, 지역복지 이야기 마당의 신청자 백삼십 명, 사업 총괄 기관으로 개최됐던 서울시 최중증 장애인 낮활동 지원사업 이 기 온라인 성과보고회 신청자 백삼십오 명, 그리고 코로나십구 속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실천 이야기 온라인 공유회 신청자 오백삼십삼 명입니다. 스트리밍이라는 형식을 빌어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은 물리적 공간과 거리의 제약을 넘어서 더 많은 분들이 만날 수 있었고 새로운 가능성에 관한 구상을 품은 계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업 목표는 연인원 이십칠만 천구백오십삼 명입니다. 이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은 당사자 일상 공간에서의 실제 삶에 대해 한 걸음 더 다가가려는 의지, 그 의지를 새로운 가능성의 실천으로 연결하는 태도라 여깁니다. 이 여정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주도지원부 부서장 유은일입니다. 올해 저희 부서에서 핵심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신규 사업과 보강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도 사람 중심 생각을 통해 사람 중심 실천을 확대해 나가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신규 사업은 긍정적인 당사자 소개 및 지원 설명서 작성입니다. 장애 자녀를 양육하면서 부모님들은 자녀를 다른 사람에게 소개해야 하는 일이 많은데요. 그때 새롭게 만나는 교사나 치료사, 활동 지원사에게 자녀에 대해 긍정적으로 소개하고 자녀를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자료를 함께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강점 중심으로 자녀를 소개하고 자녀가 필요로 하는 지원을 잘 서포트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새로운 환경에 가더라도 자녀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신규 사업은 탈시설 장애인의 사람 중심 실천입니다. 복지관은 서울시 정책 추진에 따라 탈시설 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 지원을 위해 탈시설 장애인 자립생활주택 입주자 종합평가 및 코칭을 이천십팔 년부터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종합평가 후에 자립 방향을 수립하고 실제 본인이 원하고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돌코리아에서 예산을 지원받아서 당사자가 자신이 이루고 싶은 꿈을 예산 범위 안에서 이룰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신규 사업은 발달장애 청소년 자립 준비 사업입니다. 복지관은 이용자의 욕구를 반영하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성인기의 자립을 위해서 청소년기 때부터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는 부모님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의견을 반영하여 중고등학생이 자립 준비를 미리 할 수 있도록 올해는 우선 자립생활 기술 중 스스로 식사를 해결하는 활동을 중심으로 성인기 자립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 신규 사업은 발달장애인 지역사회 공헌활동입니다. 성인 발달장애인이 자기가 가진 재능으로 지역사회 주민을 위해 봉사활동과 나눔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여 발달장애인의 삶을 서비스를 받는 삶이 아닌 기여하는 삶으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지역사회의 장애인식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고 지역사회에서 이웃들과의 연대감을 높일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다섯 번째는 보강사업입니다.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 복지관 내에서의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발달장애인에게도 비대면 서비스를 시도하게 되었고 가정과 지역사회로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장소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발달장애인이 비대면 서비스를 더 잘 받을 수 있도록 이용자들에게 스마트 교육을 하고 또 코로나, 코로나로 가정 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자녀의 어려운 행동을 어떻게 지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부모님들에게 컨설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체중증 성인 발달장애인의 활동을 아이씨에프를 기반으로 분석하고 활동을 세분화하여 일과를 재구성하고자 합니다. 올해도 자기주도 지원부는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이 건강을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직업지원부 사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지원부는 언택트 사회 변화에서도 지속가능한 직업적응 훈련 및 경제적 자립을 통해 이용자의 보통의 삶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직업지원부는 다양한 실천과 노력을 해가고자 합니다. 그 실천을 크게 두 가지 핵심 사업과 두 가지 신규 사업, 한 가지 보강 사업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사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사업은 언택트 시대 발달장애인의 직업적응 훈련 멀티택트 지원입니다. 당사자의 경제적 자립을 위한 준비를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하고 지원해 각 가정과 훈련실 등 공간을 넘나들며 의미 있는 직업생활을 위한 준비 활동을 지속해 가고자 합니다. 두 번째 핵심 사업은 강동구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서울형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 사업과 같은 공공일자리 지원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선발에서 배치 이후 취업 후 적응 지원까지, 그리고 새로운 권리중심 일자리 개발과 당사자 지원까지 지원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규 사업은 사람 중심 직업 진로 설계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고등학교 삼 학년 특수학급의 장애학생 또는 자립을 준비하는 당사자가 대상이 됩니다. 당사자 중심의 맞춤형 직업평가와 사람 중심 설명을 접목해서 당사자의 강점을 중심으로 직업과 관련된 진로를 설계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신규 사업은 고령 발달장애인 커리어 이음 사업입니다. 만 사십 세 이상의 발달장애인이 대상이 되며 현재 취업을 유지하고 있는 당사자분들은 안정적인 유지를 위한 취업 후 적응 지원을, 부득이한 사정으로 고용 유지에 어려움이 있으신 고령 발달장애인분들은 희망 직종으로의 이직을 지원하게 됩니다. 지원 과정에서 한 페이지 설명서를 작성하여 이직이 가능한 사업체 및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유관기관과 공유하는 과정을 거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강사업으로는 탈시설 장애인의 직업 상담 및 정보 제공 사업입니다. 탈시설을 준비하는 당사자에게 직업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시작으로 상담과 교육을 통해 취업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직업지원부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능력향상 촉진부서장 조일란입니다. 능력향상 촉진부 이천이십일 년 핵심 보강사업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올해 핵심 사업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영아 물리치료 사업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조기 개입이 필요한 십이 개월 미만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한 사업으로 희소성이 있으며 복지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 연령 중에서 영아기까지 포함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특수성을 띠고 있습니다. 본관은 상임이사 선생님이 상주하여 진료를 통한 접근이 용이한 강점이 있으므로 보이타와 보바스 등의 물리치료 접근을 통해 뇌신경 발달을 통한 결정적 시기를 놓치지 않고 신체적 발달을 촉진시키고 이 차적 장애를 최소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업을 진행하려 합니다. 두 번째로 아동청소년 소그룹 심리운동 사업입니다. 본관에서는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한 지역사회에서의 적응 기술을 높이기 위해 물리, 작업, 언어, 음악치료, 심리운동 영역에서 다양한 그룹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심리운동은 신체 움직임과 신체 경험을 통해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놀이와 움직임 체험 경험을 통해 아동의 정신적인 발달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만 칠 세에서 십이 세 학령기 아동 대상의 대그룹 위주로 진행해왔던 심리운동 사업을 만 삼 세에서 육 세 학령 정기 유아기 아동 대상의 소그룹으로 구성하여서 확대하였습니다. 삼에서 육 세 유아들은 전두엽 시냅스 형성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다양한 움직임과 상상이나 호기심을 촉진할 수 있는 활동을 통해 아동들에게 건강한 정서 조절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구조적이며 창의적인 활동이 가능한 심리운동실과 자연 환경을 접하며 활동할 수 있는 스누젤렌 마당에서의 심리운동을 통해 유아기 아동들의 긍정적인 자아 형성을 지원하려 합니다. 또한 소그룹 프로그램 진행을 통해 팬데믹 상황의 변화에서도 지속적인 서비스 참여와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으며, 이를 통해 당사자의 외부 활동 유지 및 정서적 지원, 가족의 돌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감각통합 전문요원교육 사업입니다. 발달장애인의 경우 감각조절 및 실행 능력에서 많은 어려움으로 인해 지역사회 활동과 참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본관은 이와 관련하여 천구백구십 년부터 감각통합치료 워크숍을 시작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패트리샤 윌버거, 메리 마가렛 윈저, 샤론 서막, 수잔 스미스 롤리 등의 국제 강사를 초빙한 전문 요원 교육을 개최해왔습니다. 복지관의 삼 대 실천 전략 중 하나인 glocalization을 실행하는 복지관으로서 장애인 복지 패러다임에 부합하고자 미국 작업치료협회의 씨이유 교육 이수기관으로 승인된 에어리스 감각통합 지도자 공동체와의 협약을 통해 국제표준의 에어리스 감각 자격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지역사회에 전파하려 합니다. 관심 있는 모든 당사자 및 보호자가 참여 가능한 모듈 일부터 국제적 전문가 인증을 받을 수 있는 모듈 육까지 제공하여서 감각통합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쉽게 전문 정보에 접근하고 지역사회의 많은 전문가들이 높은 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육의 형태는 온 오프라인을 병행하여 진행되므로 어떠한 환경적 변화에도 지속적으로 전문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사업의 형태가 될 것입니다. 올해 보강 사업은 집중 가정치료 컨설팅입니다. 과거 부모교육 프로그램은 복지관 시설에서 일방향의 정보 제공, 실습 제공 등으로 주로 이루어졌습니다. 부모교육을 포함한 컨설팅 프로그램으로 사업 내용을 보강하여 다양한 상황에 놓인 당사자, 가족에게 맞춤형으로 제공할 수 있는 맞춤형 서비스 형태로 정보를 제공하고 여러 횟수에 걸친 확인, 피드백 과정으로 지속적인 관리 개념으로 실시하고자 합니다.
사람 중심 재활로서 수단 동안 다양하게 복지관, 가정, 이마트 문화센터 등의 지역사회시설, 야외시설, 전화, 카카오톡, 이메일, 유튜브, 줌 등 당사자 맞춤형으로 지역사회 이용자가 녹아들 수 있게 지원하는 형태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장애가 있어도 살만한 지역사회를 일구어가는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지역포괄촉진부 홍정표 부서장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지역포괄촉진부는 이천이십 년 의미 있는 활동을 실천해왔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의 일상의 공간에서 팬데믹 속 그래도 사람, 지역사회를 향해 반응하는 사회복지사의 모습으로 당사자와 가족, 지역사회와 함께할 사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에 새롭게 준비된 세 가지 신규 사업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피씨디에스 프로젝트는 디지털화된 사회 변화를 당사자의 일상 속 건강증진 활동으로 녹여내어 건강을 권리로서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는 당사자 열 분께 스마트워치를 지원해 드리며 당사자는 스마트워치를 통해 심박수, 심전도, 혈압, 스트레스, 활동량, 운동량, 수면 등에 관한 측정값을 바탕으로 마을의 보건소, 병원, 의원을 통해 보다 정확한 처방과 진단, 일상에서의 건강관리가 이루어지고 생활 속 재활과 건강증진이 도모되도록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이 환경 조성과 촉진을 하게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범 프로젝트의 성과 분석을 통하여 이천이십이 년 서울형 장애인 복지 모델로서 확대 여부를 가늠하고자 합니다. 피씨디에스 프로젝트는 지역생활지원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 중심 평생교육은 건강권, 정보 접근권, 여가 문화 향유에 관한 권리를 총 세 가지 권리를 기반으로 구분되어 진행됩니다. 기존에 편안한 마음으로 이용하시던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의 성인운동실, 정보화 교실과 당사자와 가족이 생활하고 계시는 마을의 공간과 가정에서도 운동, 재활, 건강 컨설팅과 뉴스포츠 활동, 스마트 디바이스 활용을 통해 사회적 관계가 향상될 수 있도록 준비되었으며, 여가, 문화 활동에 관하여서는 평소 관심 있으신 분야의 활동에 가능, 참여 가능하도록 강동구 어느 곳에서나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고자 합니다. 사람 중심 평생교육은 지역 옹호 협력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을지향 평생교육은 이미 마을 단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주민들의 평생교육에 대해 당사자의 평생교육에 관한 권리로서 함께 누리실 수 있도록 바탕을 일구어가고 그 속에서 당사자의 인간관계와 이웃관계가 생동하도록 하는데 그 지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자연 생태에 대해 더 생각해보고 그 속에서 소박하게 평생교육을 도모하는 활동도 구성하였습니다. 마을 텃밭 활동 모임, 강동구 자연생태 모임 등과도 연대해 나갈 예정이며 이러한 활동에 관심 있으신 당사자와 가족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 외에도 이미 실천해왔던 평생학습관, 문화센터, 마을 단위 소모임 등을 평생교육과 연계해 나가고자 합니다. 마을지향 평생교육은 지역 옹호 협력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더욱 사랑과 지역사회를 바라보며 반응해가는 지역포괄촉진부 사회복지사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증진부 부서장 김준홍입니다. 아, 저희 건강증진부의 올해 핵심 사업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단계별로 변화되는 상황에 따라 빠르게 서비스를 전환해서 지역사회 내 장애인분들의 건강을 관리하고 이 차 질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증진 서비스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서비스 프로그램은 정부 지침에 따라 오 단계로 나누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단계별에 따른 프로그램 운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일 단계와 일 점 오 단계의 경우 시설 면적 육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운영하고 삼십 명 이상 이용하는 프로그램인 경우 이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운영됩니다. 개별 프로그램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이 되며 그룹 프로그램은 이용 시간과 이용 인원을 조정하여 진행합니다. 통합 수영의 경우 이용자의 오십 퍼센트 이내에서 자유수영으로 운영합니다. 이 단계와 이 점 오 단계의 경우 전체 이용 인원의 삼십 퍼센트 이하 이용이 가능하며 열 명 미만의 소그룹으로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비대면 또는 비활동성 프로그램으로 전환하여 진행하며 그룹 프로그램은 사전 예약제로 수중운동과 지상운동 프로그램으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삼 단계의 경우 시설이 운영 정지되지만 긴급 돌봄과 일 대일 프로그램은 운영됩니다.
다음은 신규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신규 사업은 건강증진 캠페인 사업입니다. 장애인분들에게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알려드리고 스스로 건강증진을 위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신체적인 건강과 대사적인 건강을 조화롭게 유지해서 지속적인 건강관리와 이 차 질병을 사전에 예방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사업입니다. 건강증진 캠페인 사업은 건강관리 홍보 부스를 운영하여 지역 내 장애인 행사 시 건강 관련 안내 및 개인에 맞는 운동 방법을 지원하고 무료로 건강관리 교육을 실시해서 건강의 중요성을 인식시키도록 합니다. 또한 장애인 당사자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고 요청할 경우 스스로 운동할 수 있도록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지원해 드립니다. 신규 사업인 건강증진 캠페인은 지역 내 많은 장애인분들이 스스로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업입니다. 다음은 보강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의 보강사업은 스마트 헬스 사업입니다. 스마트 헬스는 이동이 불편하신 재가 장애인분들에게 모바일 앱과 스마트 웨어러블을 이용하여 가정에서 편하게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새로운 원거리 건강관리 지원 사업입니다. 당사자의 일일 건강정보를 매일 전송받아 자료를 분석하고 매주 담당자와 건강상담을 통해 개인에게 맞는 일일 운동량과 운동 방법, 일일 수면량, 체중 조절, 식단 등 다양한 영역을 원거리에서 지원하는 건강증진 사업입니다. 네, 저희 건강증진부는 장애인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